엄마마음 사랑노래. 주문진 영진횟집 앞바다에서. 불어 너를 모른 채 한다. 그건 마치 어느 폭풍의 바다 올풀린 가장자리에 서서 거친 파도에 사뭇 떨리지만 부대낌의 까닭을 묻지 않는 것과 같다. 모래밭 발저리도록 서성이는 사이 어렵사리 장만한 태양 어느새 오후로 기울었는데 나달대도록 기억 뒤적이느라 침 마른 손가락 이름 석자 하늘에 쓰고 지운다. 고개 떨구고 물결 낱낱이 세고 또 세다가 멀미인 듯 개우는 쓸쓸한 토악질. 오래된 가슴 사납게 할퀴던 숱 많은 그리움도 이제 곧 먼 바다로 돌아갈 것이다. 낡은 모양새로 모래밭에 앉아 둘러보니 많은 사람들 부럽고 아름다워라. 나는 왜 여기 있을까? 측은한 청춘, 나의 옛 이야기, 짠 바닷물에 천배 만배 희석시키며 이제 돌아간다. 안녕. 너를 털어버리고 이제 다시 시작이다. 다 잊었다 할 것이다. 주문진 영진횟집 앞바다에서.